저는 인생의 많은 도전의 과정에서 공부, 연구 자체보다 그 외의 장애물들을 극복하는 데 더 많은 시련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포기하려는 생각을 안 한 건 절대 아니고요. 거의 매일 했습니다. 명확한 가치관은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어떤 답을 선택할지에 대한 결정을 좀 더 빠르고 쉽게 합니다. 제가 따르는 가치관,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송통신발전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퍼드 대학의 교수이자 엘비스의 창업자인 이진형입니다. 여러분, 해리포터 영화 다들 보셨죠? 저도 학생일 때 책도 보고 영화도 보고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그 영화를 다시 보게 되었는데 정말 엄청난 보물 같은 대사가 갑자기 귀에 쏙 들어왔습니다. 해리가 톰 리들에 대해서 알게 되고 악당들과 싸운 후에 자신과 톰 리들이 너무나 공통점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아주 깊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덤블도어 교수님께 찾아가서 묻습니다. 저는 Sorting Hat이 너는 슬리더린 하우스에 배정되는 것이 맞다고 했는데 제가 제발 그리핀도어 하우스에 배정해달라고 해서 Sorting Hat이 저를 그리핀도어 하우스에 배정해 준 것입니다. 저도 슬리더린 하우스 출신인 톰 리들 같은 악당이면 어떻게 하죠? 그 말을 들은 덤블도어 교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해리야, 우리가 진정 어떤 사람인지는 우리의 능력보다는 선택이 무엇이었느냐가 훨씬 더 잘 보여준단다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은 제가 인생에서 얻은 가장 큰 교훈과 일치하는 말이라 더욱더 감동적이고 놀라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저의 선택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과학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전기공학부를 조기 졸업, 스탠퍼드 전기공학부로 유학을 왔습니다. 어떤 시험이든 턱걸이로라도 붙는 정도의 실력과 의지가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찍기를 참 잘했어요. 고등학교 입학시험에서는 주관식 수학 문제의 답을 2라고 맞춘 기억도 있습니다.
그걸 맞추지 못했으면 제가 과학고등학교에 진학하지 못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제 인생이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더 좋아졌을지 더 나빠졌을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것도 제 답안 선택의 결과물이라고 봐야겠죠. 아무리 수식을 봐도 도저히 풀지는 못하겠고 수식의 모양새가 답이 0은 될 수가 없어 보이고 도저히 1도 나올 수 없겠다 싶어서 그냥 2라고 찍는, 포기하지 않고 2라고 도전장을 낸 나름의 노력과 상상력이 제 인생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서 박사과정까지 마치는 과정도 그리 쉬웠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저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이 뜻이 공부가 쉽다는 뜻이 아니라 다른 게 훨씬 더 어렵다는 것임을 배워가는 중입니다. 공부만 할 때는 몰랐던 부당한 일도 많이 겪고 그로 인한 아픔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성장통이 이런 것일까요? 하지만 가장 아프고 힘들었던 일 중 하나는 제가 너무나 사랑하고 의지했던 저희 외할머니께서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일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다른 많은 일들은 피나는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지만 사랑하는 가족이 한순간에 그때까지 알던 모든 일상을 잃어버리게 되는 일은 정말 끔찍한 고통입니다. 저는 처음 유학길에 올랐을 때 저희 외할머니께서 싸주신 장조림이 담긴 병을 <laughs> 가지고 와서 냉장고에 넣고 하나씩 아껴서 먹다가 나중에 녹색 곰팡이가 <laughs> 생겨서 버렸을 때 아쉬운 마음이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어릴 적에는 저에게 할머니께서 진영아, 너는 커서 꼭 유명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 하시던 말씀도 떠오릅니다. 어느 날 친구가 마음에 꽤 큰 상처를 주어서 외할머니께 의지하고 싶은 마음에 전화를 드렸을 때 며칠 후 미국에서 우편으로 받은 손수 쓰신 편지도 기억합니다. 외할머니께서 하루아침에 반신불수가 되신 상황을 그 어떤 노력으로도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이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자신의 몸을 하루아침에 가눌 수도 없게 되신 할머니의 고통, 항시 간병인이 필요하게 되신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아주 단순한 일상도 불가능하게 되신 외할머니를 돌봐야 하는 가족들의 육체적, 정신적, 경제적 부담도 엄청나다는 것을 그때 가까이서 처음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뇌질환은 그런 것입니다.
한번 걸리는 순간 내가 바라고 노력하던 더 나은 삶과는 거리가 먼 일상적인 삶도 어려운 심각한 장애를 가지게 됩니다. 이때 저는 제 인생의 방향을 정하게 되는 가장 큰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전자공학도였던 저에게 뇌회로를 분석하고 고치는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것은 납득이 되지 않았으며 제가 찍기를 할 때도 많이 발휘했던 상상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뇌를 분석해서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뇌도 우리가 체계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쉽게 고치는 사회를 만들어보자. 저는 그 미래가 눈에 보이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고 서서히 머릿속에 청사진을 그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절망의 순간에 희망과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제 상상이 맞을지, 혹시라도 실패하면 그게 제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제 상상 속의 미래를 만들어보고 싶다는 열정이 더 강했습니다. 저는 인생의 많은 도전의 과정에서 공부, 연구 자체보다 그 외의 장애물들을 극복하는 데 더 많은 시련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공학을 공부하는 여학생, 유학을 온 후에는 외국에서 온 동양인 여자, 뇌 질환에 대한 도전을 시작한 후에는 다른 분야에서 온 외부인이라는 여러 가지 편견 속에서 그런 조건이 아니었으면 겪지 않아도 되었을 장애물도 수없이 이겨내야 했습니다. 저에게 많은 분들이 그간의 수많은 어려움을 도대체 어떻게 극복했느냐, 어떻게 긴 시간 동안 포기하려는 생각을 하지 않았느냐고 물어보시곤 합니다. 포기하려는 생각을 안 한 건 절대 아니고요. 거의 매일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제 상상 속의 미래의 청사진을 다시 확인해보고 정말 가치가 있는 도전인지, 내가 그 일을 해낼 수 있을지 매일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런 확신이 들면 늘 다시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서히 완성돼가는 제 노력의 결실을 보면서 다시금 용기를 얻습니다. 제가 많은 분들에게 외부가 아닌 내적 동기부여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 인생 여정에 많은 절망의 순간에 늘 도전과 희망을 선택해왔습니다. 제가 그런 선택을 하는 데는 제 가치관이 중요한 길잡이 역할을 해왔습니다. 명확한 가치관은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어떤 답을 선택할지에 대한 결정을 좀 더 빠르고 쉽게 합니다.
특히 오늘날 같이 많은 선택지가 빠르게 주어지는 디지털 시대에는 빠른 의사결정이 정말 중요한데요. 명확한 가치관은 빠르면서도 일관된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제가 따르는 가치관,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일을 선택하라. 둘째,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도와주는 사람에게 늘 감사하라. 셋째, 늘 용기를 가지고 새로운 도전에 응할 준비를 하라. 넷째, 다른 사람들의 비판과 장애물에 귀 기울이고 대처하라. 다섯째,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내 아래에 있는 내가 하기에 미천한 일은 없다는 것을 명심하라. 여섯째, 늘 장기적인 목표에 집중하라. 일곱 번째, 마지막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마음을 항상 따뜻하게 하라 입니다. 인생에서의 고통에 대한 선택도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픔과 슬픔. 나에게 고통을 준 사람에 대한 미움으로 가득 채울 수도 있고, 그 고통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후자로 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떠한 상황에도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움은 더 많은 미움과 고통을 낳지만 고통 속에 사랑과 희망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중요한 배움의 기회이며, 도전 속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실력을 얻게 되는 훈련의 장이 됩니다. 성공적인 삶을 위해 가장 중요한 선택은 가치 있는 일에 도전하는 목표의식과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가는 여정에 인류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을 끝까지 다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성공할 때까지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실패는 없는 게 아닐까요? 나보다 뛰어난 인재가 많아서 용기를 잃었다 라고 절망하는 인재들에게 저는 자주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해결해야 할 문제가 유능한 인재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 비밀을 깨닫는 순간 세상은 많은 기회와 희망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선조들의 지혜도 너무나 놀랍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어릴 때 너는 오뚜기 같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곤 하셨습니다. 절망의 순간, 희망이 없어 보이는 순간에도 각자 희망과 도전을 선택하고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 다 같이 노력해 나가는 사회가 우리 모두에게 행복한 사회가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희망을 가지고 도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한민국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송통신발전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